안녕하세요. 정국장입니다. 오늘은 제 사무실이 아닌 제 서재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에 책이 소품으로 등장할 수 있어서 부득이하게 배경이 조금 어수선한 느낌이지만 이곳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할 이야기는 어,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스토리는 경쟁력이자 돈이다. 전 현재 일 인 기업 두 개와 협동조합을 구 년차 운영하고 있는 일 인 기업가입니다. 제가 구 년 동안 일 인 기업가로서 다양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저의 스토리에 있습니다. 저는 가급적 책의 저자들을 직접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과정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나누곤 합니다. 그리고 꼭 책에는 사인과 함께 증정사를 받습니다. 이 짧은 텍스트의 내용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이제 당신의 이야기가 세상에 나올 시기가 되었습니다. 혹은 당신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들려주세요. 이런 내용들입니다. 이런 내용을 써준 저자들과 일면식이 있는 이유도 있지만 제 스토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독특하다라는 것입니다. 제 스토리가 독특한 이유는 아마도 실패 때문에 죽음의 문턱까지 가본 경험과 수많은 빚을 해결하려고 몸부림쳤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저를 더욱더 흥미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자기개발이나 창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보실 겁니다. 특히 이런 분야의 유튜버들 중에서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신사임당이라든지 자청이라든지 혹은 리섭, 대표적인 몇 분이죠. 우리가 그들의 이야기에 집중하게 되는 이유는 그들이 다양한 경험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경험들을 따라하게 되면 나도 그들처럼 성공할 것 같아라는 자신감을 심어준다는 것입니다. 비단 유튜브뿐만 아닙니다. 저는 다양한 일 중에 기업 아이알 컨설팅도 합니다. 그 현장에서 목격한 사례입니다. 비슷한 아이템으로 창업한 두 팀이 자신들의 아이디어를 소개하고 투자를 요청하는 자리였습니다. 그중 한 팀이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했고 투자까지 얻어냈습니다. 투자를 받은 그들은 이런 서비스가 왜 필요한지, 얼마나 유일한 서비스인지, 어떤 규모의 시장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창업 과정이나 아이디어에 관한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창업에 관련되는 백그라운드 스토리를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했던 것입니다. 물론 제품의 우수성이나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야 됩니다.
이렇듯 창업자의 인생과 그가 가진 생각 그리고 통찰이 기업의 가치와 만나는 순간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브랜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러한 브랜드는 기업과 제품을 홍보하는 최고의 수단이 됩니다. 스토리가 경쟁력이 있으려면 얼마나 많은 경험을 했느냐입니다. 즉, 경험의 산물들이 내 안에 축적이 되면 그것이 강력한 브랜드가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브랜드는 기업이거나 개인에게 큰 성공을 가져다 줄 담보물이 되기도 합니다. 요즘은 평생 직장이 없는 시대라고 합니다. 이런 시대에 돈을 벌 수 있는 무기는 바로 본인의 스토리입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나는 스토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자, 돈 안 들이고 스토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마라톤을 해보는 겁니다. 아니면 몸을 만들어 보거나 어, 몇 개월 동안 책 백 권을 정독으로 읽어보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그러한 행동 혹은 행위를 할 때 통찰을 얻어야 합니다. 그렇게 깨우침이, 그러한 깨우침이 다른 이에게 선하게 전해질 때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요약. 누구에게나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스토리 하나씩은 있게 마련입니다. 없다면 방금 말한 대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기록해 보는 겁니다. 영상으로 혹은 글로. 그럼 그것이 유튜버가 되고 작가가 되고 강연가가 돼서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얻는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저는 회사 속에서의 저의 스토리를 짧게나마 적습니다. 그런 스토리 덕에 다양한 일을 수주받으며 구 년 동안 일 인 기업가로 생존하게 했습니다. 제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저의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